오늘은 창리 바닷가 계획관리지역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가 붙어있어 교통이 원활한 곳이고요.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구십육 번 국도 연결된 간월도 호텔부지 인근입니다. 주변엔 상가와 무인텔, 낚시 가게와 펜션이 있고요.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이 찾는 곳입니다. 창리 마리나항 예정지 부근이라서 곧 사람들이 많이 찾을 것 같은데요. 위치와 교통이 좋아서 근생상가와 무인텔로 추천드려요. 바닷가와는 약 백 미터 거리라서 접근성도 좋은 토지입니다. 선착장과 나루터도 근처에 있고요. 아름다운 마리나항 예정지 부근 근생상가 지역 토지입니다. 요약을 하겠습니다. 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지목은 잡종지입니다. 면적은 이백 평입니다. 용도는 근생상가, 무인텔입니다. 주변 특징은 이 차선 도로 붙은 코너 땅이 있고요. 창리 마리나항 예정지 부근입니다. 바닷가와 약 백 미터 거리이고요. 주변에 상가와 무인텔이 있는 위치입니다. 구십육 번 국도 연결된 간월도 호텔 부지와 마리나항 예정지 인근입니다. 기반시설은 상하수도 인입 가능합니다. 매매가는 평당 백육십오만 원에 나왔습니다. 위성사진입니다. 보시다시피 바다와 백 미터 거리로 매우 가까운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주변에 선착장과 나루터가 있으며 낚시 상가와 펜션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차선 도로 붙은 코너 땅입니다. 창리 마리나항 예정지 부근이면서 바다와 백 미터 거리로 매우 가까운 토지이고요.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이 찾는 명소입니다. 도로가 붙어있는 코너 땅이라 교통도 좋은 토지 소개였습니다.